한시적 일 가구 이 주택으로 파실 마음이 있다, 더 많은 다주택으로 갈 목적이 있다 라고 하시면 재산세 사실 그렇게 큰 부담 아니실 거예요. 힘들고 어려운 내 집 마련, 내 집 마련의 길라잡이가 되어드릴 내 집 마련의 신 코너의 월천대사 이주연입니다. 자, 요즘에요, 그 다주택에 대한 이 이슈들이 좀 나오면서 그 내가 살 집 외에는 좀 처분을 하라는 이런 분위기들이 좀 많죠. 그래서 그 취득세도 올라가고 재산세도 올라가고 이런 세금 문제도 발생하고 하면서 많은 실수요자분들이 혼란스럽다고 합니다. 자, 오늘도 그거와 비슷한 사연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죠. 안녕하세요. 저는 사십 대 초반, 세후 월수입 칠백 정도 되는 맞벌이 부부입니다. 연이은 대책으로 너무 혼란스럽습니다. 남편이 가지고 있던 서울 강서구 등촌동 주공 오 단지 아파트는 이십사 평인데요. 여기서 신혼살림을 시작하고 살다가 금천구 롯데캐슬 골드파크 삼 차 분양권을 샀습니다. 지금 현재 입주하여 살고 있는데요. 그런데 금천구 롯데캐슬이 민간 임대로 나온 물건이고요. 확정 분양을 신청하였지만 입주 때 등기하지 않고요. 살고 나서 이 년 반 뒤에 등기치는 것이기 때문에 내년 유월경 취득세를 냅니다. 제가 세금 공제나 이런 건 잘 모르지만요. 이 주택부터 팔 퍼센트의 취득세를 매긴다고 하는데 금천 롯데캐슬 등기할 때 분양가 오억을 기준으로 팔 퍼센트의 취득세를 매기면 거의 사천만 원을 준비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등촌주공 오 단지 이십사 평이랑 금천 롯데캐슬 삼 차 서른세 평 두 개를 계속 보유하면 매년 재산세가 얼마나 나올까 두렵기까지 합니다. 월소득 자체가 많지 않은 부부라서요. 갖고 있는 이 아파트를 유지하거나 아니면 하나를 잘 정리해서 월소득을 높이는 방향으로 다른 투자를 하거나 해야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월천대사님의 고견을 부탁드립니다. 라고 사연을 주셨습니다. 고민사항을 좀 한 가지씩 좀 풀어볼 예정인데요. 오늘 같은 비슷한 사연에 걸리시는 이제 구독자분들 많을 테니까 한번 귀 쫑긋하고 세워서 한번 얘기 잘 들어보세요. 아파트 두 채를 유지하는 게 좋을까요? 한 개를 처분하는 게 좋을까요? 처분한다면 어떤 아파트를 처분하는 게 좋을까요? 라고 물어보셨습니다. 등촌주공 오 단지 같은 경우는 이제 천 세대가 넘는 아홉 개 동을 가진 천구백구십오 년 아파트입니다. 지금 현재 가격은요, 이제 호가가 칠억 이천 정도에 나와 있고 실거래가는 칠월 이십오일 날 육억 칠천까지 거래가 되었고요. 전세가가 이억 삼천에서 삼억 삼천 정도에 지금 형성이 되어 있고 구 호선 이 지나가서 가양역과 가깝고요. 그 다음에 오 호선이 지나가기 때문에 이 발산역하고 가까웠습니다. 그리고 초등학교도 인근에 아주 가깝고요. 이제 직주 근접에 가까운 이런 분들이 이쪽에 많이 사시다가 나중에 아이가 크면 이제 목동 쪽으로 이사를 많이 가시는 그런 전형적인 신혼부부들이 많이 거주하는 지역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임대 수요가 굉장히 꾸준하게 일어날 수 있는 이런 주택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다음 두 번째는 새로 이제 분양받아서 들어가 살고 계시는 금천구 롯데캐슬 골드파크 삼 차인데요. 밑에서는 광명 시세가 밀어주고요. 위에서는 서울 시세들이 이렇게 하기 때문에 가격이 같이 따라가는, 그 중에서도 여기가 신축 대장지이기, 대장주인 아파트이기 때문에 시세가 많이 올라갑니다. 일 차가 십육 년도에 이제 입주를 했는데요. 지금 현재는 시세가 약 십삼억에서 십사억 정도 호가가 나와 있는 상태고요. 제가 어제 네이버 부동산 찾아봤을 때는 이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다음에 이쪽에 독산동 바로 밑에 있는 석수역이라든가 더 밑으로 가는 온수 이런 데도 전부 다 개발 계획이 많기 때문에 또 이제 위로 올라가게 되면 쥐밸리라고 해서 지금 옛날 가산 디지털, 이제 가사, 가디 구디라고 하는 이 디지털 밸리들이 굉장히 넓게 개발이 크게 되고 있거든요. 일자리도 많이 늘어나고 있고. 자, 이런 호재들이 많이 담고 있는 아파트입니다. 두 채를 보-, 유지하는 게 좋을까요? 라는 의견에 있어서는요. 더 많은 다주택으로 갈 목적이 있다라고 하시면 두 주택을 모두 소유하시는 것이 좋고요. 자, 이제 한 개 처분하는 게 좋을까요? 라는 팁을 주셨는데요. 일단 등촌동 아파트 신혼 때 거주를 했었으니까 그러면 이제 법이 바뀌기 전에 거주를 완료한 주택인 것 같으니 얘는 한시적 일 가구 이 주택에 의해서 비과세 가능하실 것 같아요. 그러면 점점 앞으로 비과세가 매우 깐깐해지고 어려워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한시적 일 가구 이 주택 이런 것도 이용하기가 예전처럼 녹록하지가 않아졌어요. 그러니까 비과세는 될 수 있는 대로 받으시는 게 좋아요. 세무상담을 받으시고요. 마지막 비과세 받을 수 있는 상황에서 비과세 일단 받고 이제 지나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실거주 인정을 언제 받으실 수 있을지가 제가 좀 궁금해서 어제 세무사님한테 제가 여쭤봤거든요. 세무사님 두 분 다 확실치 않다고 하셨어요. 왜냐면 최초 계약서에 임대 후 분양이라는 내용이 명시되어 있다면 이제 법 개정 이전의 계약이라서 취득세는 종전 규정을 적용이 가능할 것 같다라는 답변을 주셨는데 계약서 내용이 좀 확인을 해야 되니까 한번 살펴보시고요. 그럼 취득세가 팔 퍼센트가 아닐 테니까 부담이 적으시잖아요. 사실 팔 퍼센트를 내서 납입 예정 금액이 사천만 원 정도 나오면 이게 지금 시세 차익을 많이 보고 계시기 때문에 저는 얘도 비과세를 한번 받으시는 준비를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등기는 치셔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그 계약서 상에 그 법 개정되기 전에 적용을 못 받으셔서 정말 팔 퍼센트를 내야 된다라고 하면 일시적 이 주택이거든요. 조정지역 내에서 이제 금천을 취득하고 나서 일 년 이내에만 이제 등촌동을 매도하시면 그러면 이제 취득세 이슈는 사실은 없어지는 건데 둘 다 가져가고 싶으니까 지금 사실 물어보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보유세 같은 경우에 등촌주공은 매매가 대비해보면 한 사억 정도 나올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골드파크 같은 경우는 공시지가가 한 팔억 정도 한다고 치면 재산세 사실 그렇게 큰 부담 아니실 거예요. 등촌이 남편분 명의로 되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골드캐슬을 둘 채를 다 가져간다고 생각하시면 이제 골드캐슬은 부인 명의로 가져가시는 게 좋습니다. 각각의 명의로 이렇게 취득하시는 게 나중에 이제 그 종부세 면에서는 훨씬 더 유리하, 공제 면에서 유리하시기 때문에 한번 생각해 보시고, 등촌을 한시적 일 가구 이 주택으로 파실 마음이 있다 라고 하시면 금천구 롯데캐슬 사실 때 공동 명의로 이제 하시면서 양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거 신혼부부 정말 똘똘하게 집 준비해가지고 처음에 삼, 사억짜리 작은 주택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거의 시세가 십억 훨씬 초과하는 이런 주택까지 지금 마련이 끝난 상태시잖아요. 그게 <laughs> 와장창 무너지는 게 이 번 질문. 아, 새댁, 내가 진짜 상담을 해주긴 해주는데 우리 공부를 해야 돼. 재산을 지키려면 공부를 안 하면 자기 자산을 지킬 수가 없어. 잘 봐봐요, 새댁. 자, 이 번 질문입니다. 직장으로 보나 미래가치로 보나 과천 지식정보타운이나 과천 삼 기 신도시 등에 청약을 꾸준히 넣기만 하면, 넣어서 되기만 하면 무주택 기간 점수도 없고 다자녀가 아니라 가점은 놓지 않고 추천만 바라봐야 합니다. 정신 차려 제발. 등촌동 금천은 다 팔고 과천 가서 실거주할 마음도 있는데 가능할까요? 가능하겠어 이게 진짜. 아, 이거 던지고 싶다 진짜. <laughs> 안 되고요. 지금 벌써 이렇게 시세 차익을 두 개나 만드신 분이 근데 갑자기 무주택자가 되셔가지고 청약을 기다리면서 청약이 안 되시면 그러면은 제일, 제일 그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부동산에 관심이 있으면서 주택을 소유했다가 어떠한 경기 상황이나 이런 것 때문에 아 이제 주, 버블이래. 그러니까 이제 집을 팔고 내가 이제 이렇게 해야겠어라고 해서 주택을 처분하시고 폭락을 기다리시는 분이 있어요. 그런 분들이 지금 너무 많이 힘든 거죠. 힘든 상황인 거죠. 이런 상황으로 가시는 거를 제 구독자인 분한테 이걸 권할 수는 없어요. 저는 정말 정말 권하고 싶지 않아요. 자, 본인이 평소에 정말 정말 운이 좋다. 나는 정말 운을 타고났다. 이러면 한번 도전해보세요. 그런 게 아니라면 이거 하지 마세요. 요즘에 이렇게 약간 애매한 두 채를 가지신 분들이 다주택자로 갈 것이냐 아니면 이거를 다 갖고 가면 이제 집이 두 채면 재산세가 많이 나온다는데 보유세 어떡하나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어플 같은 데서 자세하게 요즘엔 다 나와서 계산을 할 수가 있고요. 재산세를 다 계산을 해주고요. 아니면 어, 우리 동네 세무사 제도 이런 것도 있어요. 그래서 무료로 세무서에 가시면 상담도 해주니까 괜히 사서 고생하시면서 사서 고민하고 공포를 가질 필요는 없어요. 자, 오늘 상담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컨텐츠도 도움이 되셨다면요. 좋아요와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자꾸 제 블로그하고 제 이메일로 <laughs> 사연을 주시는데 그러면 안 돼요. 마케팅, 직방 마케팅 이메일로 보내주시고 혹은 댓글로, 아래에 있는 댓글로 남겨주셔야지만 채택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요즘 힘드신 상황에서도 고민 많으실 텐데 두려움과 공포보다는 구체적인 숫자로 대면하실 것 꼭 저랑 약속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오늘 상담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